Apple 이천이십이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는 디자인, 성능, 휴대성, 디스플레이, 배터리 수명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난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독특한 퍼플 색상은 세련미를 더해줍니다. A14 Bionic 칩셋으로 빠른 속도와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며 십 점 구 인치 리퀴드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정말 예쁘고 만족스러운 선택이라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아이패드는 당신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